같은 경우는 시장에 참여하기가 상당히 힘든 상태입니다. 올해 말이나 내년 정도가 되면 거래량이 아주 많이 오를 수 있고요. 그러면 언제 아파트를 사야 되느냐? 결국 다주택자가 본격적으로 시장에 참여하기 전에 미리 사야 되겠죠. 최근 시장에 다주택자가 사라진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모든 다주택자가 다 사라진 건 아니고요. 문재인 정부 때보다는 많이 줄어든 건 사실입니다. 이 다주택자들이 본격적으로 활동을 다시 시작하는 시기는 언제가 될 건지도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서울 아파트 거래량부터 살펴보면 최근 2, 3, 4월 달에 어느 정도 회복한 건 맞지만 서울의 2006년부터 올해까지 월 평균 거래량이 얼마냐면 5,500건 정도 됩니다. 작년 윤석열 정부가 들어오고 난 뒤 월 500건 정도로 거래량이 아주 많이 하락을 했고요. 그나마 최근 2, 3, 4월 달 들어서 거래량이 일부 회복해서 월 2, 3천 건 정도 거래가 되었습니다. 과거 박근혜 정부와 문재인 정부 때 같은 경우는 월 10,000건 이상 거래된 경우가 상당히 많았는데 지금은 일부 회복된 게 2, 3천 건 정도밖에 안 됩니다. 경기도를 보더라도 월 평균 12,000건 정도 수준에서 최근 2, 3, 4월 달 거래량이 회복된 게 8, 9천 건 정도 됩니다. 역시 동일하게 박근혜 정부와 문재인 정부 때 같은 경우는 월 15,000건 이상 거래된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최근에 일부 거래량이 회복됐지만 다시 경기도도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려면 거래량이 평균적인 12,000건을 뛰어넘어서 예전 수준인 15,000건 정도 거래가 되어야 되는데 언제 이렇게 거래가 많이 살아날 것 같습니까? 최근에 이렇게 거래가 살아난 제일 큰 이유는 무주택자나 1주택자를 위한 특례 보금자리론이 제일 큰 활약을 했고요. 그리고 문재인 정부 때 엄청나게 많이 오른 매매 가격이 최근 30% 가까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 가격이 바닥이라고 생각하신 1주택자나 무주택자들이 거래를 많이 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예전 수준만큼 15,000건 이상 거래가 되려면 누가 시장에 많이 참여를 해야 되냐면 결국은 다주택자가 주택을 많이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런 시기가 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현재 다주택자 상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문재인 정부 때 전세 가격이 많이 오르면서 갭 투자를 많이 하신 분들이 지금 2년 뒤 역전세를 맞고 있습니다. 과거 정부별로 매매 가격 지수를 살펴보면 2020년도 이후부터 전국의 거의 모든 도시들 가격이 아주 많이 급등을 했습니다. 이렇게 급등한 제일 큰 이유가 뭐냐면 바로 임대차 3법이죠. 2020년 7월 말에 발표된 임대차 3법 이후로 전국의 모든 도시들 전세 가격이 아주 많이 올랐습니다. 기존에는 전세를 2년 거주 이후에는 집주인이 나가라고 하면 무조건 나갈 수밖에 없었는데요. 임대차 3법 이후로는 세입자는 2년 더 살 수 있는 권한이 주어졌고요. 보증금도 5%밖에 올려받지 못하는 법이 통과되다 보니까 집주인들이 미리 전세 금액을 아주 많이 올려버린 케이스죠. 그래서 임대차 3법 통과 이후에 전국의 모든 도시들 전세 가격이 아주 많이 올랐습니다. 전세 가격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기존 구축 아파트의 투자금이 많이 줄어들어 결국은 다주택자들이 시장에 아주 많이 참여를 했죠. 하지만 윤석열 정부가 들어오고 난 뒤 전세 가격은 예전 정상적인 수준으로 다시 하락을 하고 있고요. 결국은 2020년 21년, 22년 상반기에 매수를 많이 하신 분들은 2년 뒤인 22년에서 24년도까지 전세 금액을 도로 내줘야 되는 역전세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기본적으로 서울 같은 경우는 2억에서 5억 이상, 지방 광역시 같은 경우는 최당 1, 2억 정도는 역전세로 세입자한테 보증금을 내줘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올해 내년 초까지는 다주택자들이 현금을 확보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2020년부터 22년까지 투자를 아주 많이 한 다주택자들은 자금 여력이 부족한 상태인 거죠. 전세 가격은 앞으로 얼마나 더 떨어질 건가를 살펴보면 그래프만 봤을 때는 서울도 정상적인 그래프는 이 정도라고 보면 지금은 거의 정상적인 수치까지 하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천도 마찬가지고요. 다른 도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프를 보면 많이 전세가 상승했던 도시가 많이 하락을 했고요. 광주처럼 덜 상승한 도시는 덜 하락을 했습니다. 지방 도시들 전세 가격도 마찬가지고요. 다주택자 같은 투자자들이 일반 아파트 갭 투자만 한 게 아니고요. 새 아파트가 될 분양권도 아주 많이 샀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규제지역 같은 경우는 세대당 한 건밖에 못 샀지만 비규제지역 같은 경우는 세대당 두 건을 살 수 있었기 때문에 입지가 별로인 비규제지역 분양권들도 상당히 많이 샀죠. 2020년도에서 22년도 사이에 분양권을 많이 사신 분 같은 경우는 올해 23년에서 24년 입주를 많이 하다 보니까 마이너스 프리미엄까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특히 투자자가 많이 산 비규제지역 분양권 같은 경우는 실거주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대부분 전세나 월세가 많이 나옵니다. 전세 월세 가격이 많이 하락을 하다 보니까 본인 투자금이 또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프리미엄을 많이 낮춰서라도 매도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시장에 많아지죠. 그래서 프리미엄이 하락한 지역이 많습니다. 일반 아파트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가격을 많이 하락을 하면 일부 매도는 되지만 문재인 정부 때 아파트 규제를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대체 상품으로 오피스텔과 지식산업센터 분양권 투자도 아주 많이 했습니다. 이런 물건들은 실거주하실 분들이 더 적기 때문에 프리미엄은 아파트보다 훨씬 더 많이 하락을 하고 거래 자체도 아파트만큼 잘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올해나 내년 정도에 입주하는 분양권을 가지고 있는 다주택자는 잔금 마련을 위해 현금을 많이 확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추가로 시장에 들어올 만한 자금이 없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대출금리 상승입니다. 문재인 정부 때는 전국의 규제지역을 많이 지정을 했고요. 다주택자인 경우에는 주택담보대출이 다 막혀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 다주택자와 대출금리 상승은 큰 상관이 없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그게 맞는 말이지만 문재인 정부 때 일반적인 대출을 많이 막다 보니까 다주택자들은 사업자 대출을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아파트 가격은 많이 오르고 있고 더 사고 싶은데 자금은 없고 주택담보대출도 안 돼. 하지만 사업자 대출이라는 상품을 사다 보니까 기존에 가지고 있는 주택에 대해서 대출이 추가로 나오다 보니까 이 대출을 활용해서 추가로 아파트를 많이 매수를 했습니다. 2020년도, 21년도 같은 경우는 사업자 대출 금리도 2%에서 3% 정도밖에 안 되다 보니까 큰 부담은 없었는데 현재 금리가 많이 오르면서 6에서 7% 정도까지 금리가 올랐습니다. 월 대출 이자 부담금이 2배에서 3배 이상 는 상태입니다. 안 그래도 역전세와 분양권 잔금 대비를 한다고 현금을 확보해야 되는 상황인데 대출 이자까지 많이 오르면서 부담액이 상당히 커졌습니다. 예전 2020년, 21년 같은 경우는 한국이나 미국 금리가 0%대였는데 최근에는 미국이 5.25%, 한국이 3.5%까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대출 이자도 오른 상태죠. 이 대출 이자가 다시 예전처럼 하락하는 시기는 아무도 모르겠지만 언론에서는 올해 말이나 내년 초점으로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대출을 아주 많이 받으신 분들은 지금 상당히 힘든 상황은 맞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취득세 중과인데요. 일단 예전 문재인 정부 때 전세 금액을 많이 올려받지 않아 역전세에 큰 부담이 없는 분들과 분양권도 하지 않아서 잔금 대비를 할 필요 없는 분들, 그리고 대출도 많이 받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충분히 시장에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만 제일 큰 문제가 다주택자 취득세입니다. 지금 매수하는 집이 세 번째 집이라면 취득세를 8% 내야 되고요. 네 번째 이상 주택이라면 12%를 취득세로 내야 됩니다. 5억짜리 집이라면 취득세를 6천만 원 정도 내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 상당히 부담스러운 금액입니다. 작년 말에 취득세 중과를 완화하겠다고 발표가 났는데요. 8%, 12% 취득세 중과를 4%, 6% 수준으로 인하하는 정책이 발표가 났는데 이 취득세 중과 완화는 세법 자체를 개정해야 되므로 국회에서 통과가 되어야 되는데 원래는 올 2월 달쯤에 통과가 될 거라고 예상했지만 현재 민주당의 반대로 통과가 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올해 통과가 될지도 미지수인 상황이죠. 특히 최근에 급매가 많이 소진되고 서울 수도권이나 지방 핵심 지역 급매들이 소진되고 가격이 일부 반등한 시점에서는 민주당에서 더더욱 취득세 중과를 풀어줄 이유가 없어 보이죠. 그리고 최근에 전국적으로 전세 사기 이슈가 상당히 많이 터졌다 보니까 더더욱 다주택자를 위한 취득세 중과 완화를 해줄 명분이 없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종합부동산세인데요. 문재인 정부 때는 집이 두 채 이상만 되더라도 종부세 중과가 되어 세금 자체가 아주 많이 나왔죠. 작년 말에 이 종부세 중과를 일부 풀어주는 안이 통과가 됐는데요. 예전 문재인 때보다는 훨씬 세금이 많이 줄어든 건 사실입니다만 3주택자 이상 그리고 매매 가격이 비싼 아파트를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래도 종부세율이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되면 한 명의로 비싼 아파트를 많이 살 수는 없겠죠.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예전에 문재인 정부 때 법인을 만들어서 투자를 상당히 많이 했는데요. 법인 같은 경우는 기본 공제액이 없다 보니까 종부세율도 높지만 매년 종부세를 많이 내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법인으로 많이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특히 종부세에 대해서 더 민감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겁니다.
현재 전체적으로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시장에 참여 가능한 다주택자들이 많이 없는 건 사실이고요. 그러면 언제부터 다주택자들이 다시 시장에 참여할 수 있을지를 살펴보면 역전세나 분양권 같은 경우는 최소한 올해나 내년 정도에 다 정리가 될 것 같고요. 대출 금리 상승은 최근에 일부 하락을 했다라고 하지만 예전에 상승했던 금리에 비하면 미미한 상태고요. 이것도 최소한 올해 말이나 내년까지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취득세 중과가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요. 올해 지금 같은 분위기에서는 취득세 중과 완화가 될 것 같지는 않고요. 결국은 내년 22대 총선까지는 가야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까지는 일부 자금 여력이 풀린 다주택자들은 참여를 할 수 있지만 대부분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시장에 참여하기가 상당히 힘든 상태입니다. 이 모든 상황을 다 정리하고 다주택자가 시장에 많이 참여를 할 수 있는 올해 말이나 내년 정도가 되면 지금보다 거래량이 아주 많이 오를 수 있고요. 매매 가격도 거기에 맞춰서 아주 많이 상승을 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면 언제 아파트를 사야 되느냐? 결국 다주택자가 본격적으로 시장에 참여하기 전에 미리 사야 되겠죠. 그 시기가 언제일 것 같습니까? 댓글로 본인 의견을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